자, 안녕하세요, 조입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의 암살자 역할군의 brawler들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크로우 바로 가고, 근데 사실 암살자 역할군의 brawler가 세 개밖에 없거든요. 일단 크로우랑 지금 하고 있는 크로우랑 그리고 모티스랑 레온, 이렇게 세, 세 가지인데 좀 애매하긴 하지만 일단 해볼게요. 아, 저기 저로 떨어지냐? 보마 키고 바로 잡아버리고. 나이스. 이거 오히려 투자 니타 하나 먹인 다음에 스타파워 두 개를 먹어버리는. 근데 계산해보니까 똑같네. 바로 그냥 들어가기. 와, 근데 보호막이 좋긴 좋다. 어, 삼 대삼 게임 모드면은 슬로우 그 가젯을 약간 생각해볼 만도 하지만 보호막이 좋긴 좋네요. 뭐야 이거. 잡아버리고 제가 시계 지금 어우 <laughs> 밀어내버리네. 내가 죽을 뻔했는데. 고맙고. 그 살살 긁어줘. 이거 긁어주면은 크로우 특징이 회복을 빨리 못하거든요, 상대가. 그게 좋기 때문에 견제가 아주 좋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잡았고. 어? 하지만 파워큐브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는 거. 역시 크로우는 showdown이 레전드죠. 오케이, 툭툭 쳐주기. 일단 궁을 좀 채워야 플레이가 되기 때문에. 어, 잡겠는데 이걸? 잡았다. 잘 가시고. 아! 야, 저게 세 개가 따딱딱 하고 다 맞네. 나, 어, 나이스. M 좋아. 야, 왜 하나도 안 맞냐? 제발 궁 좀 채워줘. 제발. 나이스. 바로 들어가자. 나이스. 야, 근데 보호막이 진짜 너무 사기인 게 파워큐브 차이가 없게 만들어준 느낌인가? 느낌인가가 아니고 느낌이, 느낌입니다, 진짜로. 그냥 파워큐브 차이가 좀 나도 이거 쓰면은 극복을 해요. 어우, 야. 야, 이거. 아, 잠만. 이거 어떻게 안 되냐? 나 쏘고? <laughs> 아, 진짜. 야, 너무, 야, 사거리 길다. 저 미스터 P 스타 파워 있으니까 사거리가 되게 기네요. 어디까지 날라와? 튕겨가지고. 일단 저거 잡고. 아, 저 잡아. 나 잡았고. 죽었고. 살았다가. 야, 저 도망가는 거야? 너 일로 와. 아, 제발, 제발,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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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야. 야, 잠깐만, 이 폭탄 위치 뭐야? 어, 오케이. 일단 버티긴 버텼어요. <laughs> 야, 진짜 너무 무섭다. 진짜 한 일 센티미터 차이로, 영 점 일 센티미터? 그 정도 차이로 안 맞은 것 같은데, 공격이? 아, 근데 약간, 오케이, 들어가 보자, 일단. 나이스. 이러면 대박이죠? 무빙, 무빙. 공격이 안 날라오네?
어우야, 이걸 때린다고? 아, 회복 미쳤다 진짜. 야, 망했는데? 어? 보여주나? <laughs> 벽 부수지 말지, 까비. 이때쯤 이제 다른 거 해볼 때가 됐죠. 이번에는 가장 암살자다운 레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분신술 만들기. 바로 죽기. 일단 이거 기다렸다가 은신으로 각보자. 암살 각보자. 야, 망했다. 어? 아, 이거지. 이게 암살이죠. 또 시야 안 보이는 데서 기다렸다가 <laughs> 저, 저 뭐냐? 딱. 아, 진짜. 와, 너무 아쉬운데? 아, 이게 콜트랑 저쪽이랑 싸움이 좀 제가 생각한 것보다 빨리 걸려가지고 아, 아쉽다. 크로우 암살 가겠습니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러면은 내가 캐리하겠는데? 내가 다 먹어버렸네? 오케이. 아, 안 채워졌네? 그냥 잡겠는데? 그냥 잡자. 그냥 잡아버리기. 나이스. 바로 은신 써버리고 마지막 한 놈 어디 갔냐? 오케이, 가서 그냥 바로 원콤. <laughs> 이게 암살자지. 이게 진짜 브루스, 브롤스타즈에서 레온이 가장 암살자다운 암살자라고 해야 되나? 아, 진짜 재밌네요. 레온이 재밌어, 캐릭터가. 이번에 버프도 받아가지고 더 좋아지긴 했다. 레온 마지막 세 번째 판 하고 다음 판은 모티스를 해보는 걸로. 아, 너무 무리했네. 뻘, 뻘쭘하다. 아, 너무 무리했다 이거는. 이제 돌진 어쌔신, 이거를 전속력 돌진을 제가 진짜 가지고 싶어 했었는데 이거를 결국 얻어가지고 이걸 한번 써볼게요. 으짜, 이거를 드디어 써보는구만. 모티스를 이십오 랭크를 찍어가지고 쓸 일이 없었는데 지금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 이거 잠깐만, 이게 저기, 야, 이게 하, 너무 빨려 들어갔다. 야, 점수 그냥 어, 들어갈 각이 안 나오는데? 상대방 크로우가 가젯 있으면은 바로 죽으니까.
야, 모티스는 showdown 좀 애매하긴 하다. 이게 견제가 안 된다, 견제가. 부, 부, 부르부르하자. 아, 그래, 잘 가라. 저 혼자 부르부르 해볼게요. 야, 그냥 영혼 사냥이 더 안정적으로 좋은 것 같기도 한 느낌이고. 와, 이런 각은 진짜 좋죠. 아, 확실히 이거 각 보기가 편하네. 그냥 각만 나오면은 되게 좋긴 하다. 방금 무슨 말도 안 되는 거리를 뛰어와서, 어우, 야, 깜짝아. <laughs> 아이씨. 아, 레온 이거 봤는데, 이거. 이거 연기 나는 거. 나한테 올 줄 몰랐다. 야, 저거 저렇게? 와. 야, 펜이 대역죄인인데? <laughs> 저거를 못 넣네. 레온 멘탈 깨졌다, 야. 와, 아니, 각이 이거 말이 안 된다. 달, 달려가는 속도, 날, 거리가. 피업한 다음에 못 넣었네? 까비. 오케이, 좋아요. 너너, 너너, 너너줘. 너너. 못 넣었네. 까비. 와, 날아가는 그 각이 말이 안 되긴 한, 오씨, 깜짝아. <laughs> 아이씨. 공포영화야. 오케이. 이러면은 십오 초 남았는데 상대방이 포기를 해가지고 게임은 이긴 것 같습니다. 으짜, 다음 판 해보자. 야, 전속력 돌진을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유를 알겠네. 이게 맛이 개꿀재미네 그냥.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와, 이제 졌다. 궁극기 너무 많이 채워졌다. 아하, 좋지 않아요. 그래서 서지를 한번 따줘야 될 것 같은데? 저거 너무 세졌는데? 이게, 이게 잡혀? 죽어, 이 자식아. 오케이, 잡았고. 오케이, 이거 좋아. 이거 빨리 합, 합류하고 바로 이어서. 어, 뭐야. 뭐야, 나, 나 <laughs> 신기하네. 튕겨나가네, 그냥. 어, 이거 각 볼만한데? 잠깐만. 오케이, 잡았고. 제발 보여줘, 얘들아. 십오 초. 나이스. 야, 이거지. 야, 할만하다, 할만하다. 집중, 집중. 아, 진짜 나 왜 이렇게 못하냐? 아. 아, 이거는 진짜 미안하다. 내가 좀 못했다. 마지막으로 가장 재미있었던 레온을 showdown에서 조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온이 이번에 버프를 먹고 전설다워졌네. 확실히. 가젯도 좀 쓸, 쓸만해지고 몸빵용으로 좀 쓰게 되더라고요. 은근 페이크도 되고. 일단 몸빵 세우고.
와, 이게 몸빵이 괜찮은데? 일 대일도? 공격 하나를 막아줬죠? 만약에 가지 없었으면은 나 바로 죽었을 텐데. 나이스. 약간 페이크. 어떤 게 진짠지 모르지 아는 느낌이긴 한데. 오케이, 잡았고. 야, 몸빵 좋아, 몸빵 좋아. 야, 가젯 확실히 좋아졌다 진짜로. 근데 그래서 숨었다가 레온 바이, 그리고 바로 브록 바이, 그리고 showdown. 야, 재밌다. 야, 역시 이런 brawler들이 좀 재밌어. 속도감 있는 brawler들. 어, 깜짝아. 야, 속도감 있게 죽었다. 아, 이게 관통이 되다 보니까 야, 순간 반응을 못했네. 아, 이거는 좀 에바였다. 내가 집중을 못했다. 원래 저런 부시 같은 거는 확인을 하면서 가야 되는데 제가 너무 신나가지고 그냥 들어갔다 죽었네요. 이제 막판 해보자. 여기에 나니가 있거든요. 아니, 이거 분신 몸빵 세워주고. 나이스. 야, 분신 몸빵 개사기인데? <laughs> 아, 진짜로? 괜찮다. 어, 저기 뭐 있거든요? 가보자. 아, 셸리, 셸리는 잘못 그리면 내가 죽는데? 어? 진죽이자. 나이스. 야, 이게 진짜 암살자다. 가장 어, 느낌 있네, 진짜로. 회복을 하고 일단 분신 하나를 뿌리고 은신해서 따라가기. 오케이, 에모 다 뺐죠? 이때 그냥 아, 자동 에임 미친. 아, 오케이, 제발. 야, 제발 잡아줘 이거. 야, 너가 잡아주라. 아, 근데 저, 저놈이 다 먹었네. 야, 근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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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저 못 잡냐? 아, 저거 못 잡네. 가서 잡아보자. 거리 조절 나이스. 가까이 붙으면 죽죠. 오케이, 좋아요 지금. 이거는 어, 일단 은신해서 야, 야, 오케이, 오케이. 와, 잠깐만. 어, 제발. 어, 제발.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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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 오케이, 회복. 어, 나이스 풀피. 오케이, 싸워, 싸워. 아, 야, 뭐야. 어, 나이스. <laughs> 뭐야, 잡았다. <laughs> 이게 뭐야. 아, 오케이. 오늘은 마무리를 일 등으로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브롤스타즈의 암살자 brawler들을 다 해봤는데 암살자 brawler들 특징이 재밌네요, 진짜로. <laughs> 그래서 아무튼 이번 영상은 끝.